안녕하세요. 요리 잘하는 여자 요잘녀입니다. 오늘 밖에 비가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가정에서 이제 비 오는 날 먹고 싶은 바삭바삭한 튀김 종류 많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좀 많이 식상하게 먹어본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특별하게 돈가스 시리즈를 좀 준비를 해봤어요. 어, 일 편은 경양식 돈가스, 이 편은 네, 치즈 돈가스, 연돈 치즈 돈가스, 그 다음에 이제 삼 편은 일식 돈가스 이렇게 해서 네, 세 편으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일단 제가 일 편으로 경양식 돈가스 먼저, 어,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재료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일단 제가 경양식 돈가스는 아주 넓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정육점에서 고기를 아주 크게 제가 포를 떠왔는데, 요거는 제가 포 뜨는 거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따라 해봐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나중에 이제 옛날 돈가스에는 꼭 양배추 샐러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케요네즈 소스로 먹는 그 뭐야 양배추, 양배추를 제가 이제 썰어가지고 물에 담가 놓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빵가루랑 계란이랑 이제 네, 제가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각종 양념들 제가 조금 이따가 이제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돈가스 하기 전에 이제 마-, 이 양배추를 샐러드를 아주 얇게 채를 쳐서 찬물에 담가 놓을게요. 네, 채를 쳐서 찬물에 담가 놓으면 식감이 아삭아삭해지고 나중에 이제 좀 불순물도 씻겨 나가고, 네, 요렇게 내가, 제가 양배추 샐러드 준비해 두었고요. 이제 고기만 준비하시면 되겠죠? 네. 고기는 일단 두드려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고기를 두드리려고, 네, 준비를 했고요. 일단 고기 두드리기 전에 이 고기 포 어떻게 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기를 제가 한 삼 센티미터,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제가 포를 떠달라고 했고요. 지금 일 센티미터씩 포를 뜰 건데 넓어야 되니까 끝까지 써시면 안 돼요. 요 정도 남기시고요. 그리고 고기를 뒷면으로 돌리세요. 그리고 남은 아이들을 반만 포를 뜨는 거예요. 이렇게. 자, 어때요? 넓어졌죠? 그리고 조금씩 더 넓히는 겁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에이포 사이즈 돈가스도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넓게 네, 포를 뜨시고요. 저는 이제 정육점 가서 아저씨한테 눌러달라고 했는데, 네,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도 다 이렇게 포 떠주시니까 이 방법으로 아저씨한테 해달라고 하면 아저씨가 아마 해주실 거예요. 일단 밑간부터 할게요. 아, 씨, 어떻게 해야 되지? 간은요, 소금하고 후추간 들어갈 거고요. 오늘도 변함없이 감자고구마가 네, 반응하고 있습니다. 자, 앞면 두들기실 때 요 망치로 넓게 펴주세요. 네, 소금, 소금, 후추 간을 해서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또 뒤를 돌릴게요. 뒤를 돌려서 한 번 더 소금, 후추 간 할게요. 너무 많이 하시면은 짜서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또 뜯을. 저는 다 이 인분씩 준비했거든요. 네, 조금 더 칠게요. 자, 어때요? 돈가스가 엄청 커졌죠? 이렇게 커져야 돼요. 네, 일단 하나 준비 완료했고요. 자, 돈가스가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넓은 사이즈로 완성이 됐죠? 그래서 얘를 일단 좀 놔둘게요. 자, 제가 이렇게 이제 밀개빵이라고 해서 밀가루, 계란, 빵가루에다가 이제 얘네들 한번 눕혀 볼게요.
자, 먼저 네, 요만 돈가스를, 펼친 돈가스를 이렇게 가루를 톡, 톡, 네, 이렇게 묻혀줘요. 골고루 묻혀서 계란물에 이렇게 잘 해주시고요. 계란물에 들어간 이 아이를 네, 이렇게 빵가루 위에다가 살포시 얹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빵가루를 네, 한번 뒤집어서 이제 꾹꾹 눌러줘요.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그래, 그래야 빵가루가 잘 붙거든요. 네. 우와, 엄청 큰 사이즈 돈가스가 될 것 같아요. 이 냄비가 맞을까요? <laughs> 네. 튀김 냄비가 <laughs> 작을 것 같은데요. 자, 요렇게 완성됐어요. 네. 일단 여기다 이렇게 놓을게요. 오늘 이제 남편이랑 네, 요일남 씨랑 둘이서 하나씩 먹을 거라서 두 장 튀길 건데요. 배 터져 죽는 거 아닌지 좀 걱정됩니다. 네. 이렇게 밀가루 묻히시고요. 마찬가지로 네, 계란물. 에이포 돈가스가 됐네요. 에이포 돈가스. 에이포지 사이즈. 이렇게 두 개 완성했습니다. 혼자는 다 못 먹을 것 같죠? <laughs> 엄청 대왕 사이즈라. 네, 이렇게 완성하고요. 네, 그 다음으로는 튀기는 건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돈가스는 다 만들어 놨고요. 돈가스에 들어갈 이제 데코랑 그 다음에 이제 소스가 필요하잖아요. 소스 만드는 거 이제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는 데미글라스 소스를 이제 준비를 했어요. 뭐, 루 볶는 것도 좋지만 간단한 시판용 소스가 있으니까 데미글라스 소스 사서 우스타 소스랑 같이, 네, 같이 쓰시면 아주 괜찮은, 네, 소스가 돼요.
여기에 아이고, 네, 데미글라스 소스에 우유를 좀 넣고, 네, 우유도 좀 맞출게요. 우유 소주 한 컵 넣었어요. 그리고 좀 젖어줄게요. 좀 풀리게. 음, 제 거 그 오므라이스 편 보시면 오므라이스 편에 그 버터에다가 그 밀가루 해가지고 그 소스 만드는 거 나오거든요, 영상에. 그래서 그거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제가 우스타 소스 소주 한 컵 넣을게요. 넣고요. 그 다음에 케첩 들어갈 거예요. 케첩. 그리고 설탕. 지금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경양식 돈가스에 들어가는 소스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제가 간을 한번 볼게요. 최고입니다. 소스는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끝나요. 한 소끔 끓이고 불을 끄도록 할게요. 이제 소스까지 완성됐으면 기름을 끓일 거예요. 자, 이제 불을 끌게요. 네. 자, 소스 완성. 완성됐고요. 이제 기름을 좀 끓일 거예요. 제가 사실은 튀김 냄비를 작은 거를 하나 샀는데 돈가스가 너무 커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로 제가 사실 제가 좀 장비가 화려한데 오늘은 이렇게 수동식, 네, 저울로 제가 이따가 기름 온도 체크 한번 해볼게요. 일단 그렇고 이제 저희 두 개 열어서 <laughs> 접시가 네, 일 인분 정도 접시 되죠. 네, 일단은 준비할게요. 그리고 자, 이제 대망의 돈가스가 올라갈 거예요. 아까 제가 만들어 놓은 돈가스를 여기다가 이제 넣어 보도록 할게요. 와, 큰일 났다. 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네. 와. 와. 이게 변형되는 게 좀 싫으시잖아요. 그러면은 가장자리를 약간 가위로 잘라주시면 돼요. 칼집을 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조금 이제 오그라드는 것들을 막을 수 있어요. 약간 힘줄 있는 부분, 네. 이런 식으로 하시고요. 와, 네. 색깔 죽이네요. 이거 다 먹으면 배 터질 것 같죠? 바삭바삭 튀겨주세요. 저희는 한 장만 튀길게요. 네, 다 튀겨졌어요. 자, 조금만 기름을 빼고 삼 분만 있을게요. 자, 저는, 저는 구색을 갖춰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스프를 준비해 볼게요. 자, 여기다가 제가 스프를 준비를 해봤어요. 그냥 슈퍼에 파는 거 준비했고요.
이제 다 잘 나와 있어서 이거 뭐 집에서 뭐 만드실 필요 없어요. 요거 하나 뜯으셔서 나중에 파슬리 얹어 먹으면 돼요. 자, 이제 돈가스를 한번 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소스를 좀 뿌릴게요. 자, 옛날 돈가스, 경양식 돈가스 완성입니다. 지금 어마어마해서 너무 네, 말이 안 나오는데요. 네, 일단 요일남 씨랑 제가 맛있게 한번 이따가 한번 시식해 보도록 하고요. 네, 다음 영상은 제가 어, 연돈 돈가스 만들 건데요. 어, 조금 쉬었다가 이따가 다시 한번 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